따라라라라. <laughs> 나온 김에 차들도 한번 더 볼까? 와, 몽산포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와, 멋있네. 햇빛이 너무 뜨거워갖고, 와, 근데 너무 멋있네요. 그 여기 노시는 분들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그냥 바닥을 보면서 가겠습니다. 바닥을. 와, 와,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좋지? 너무 멋있네요. 예, 모임분들 오시면 이제 카라반에서 좀 재밌게 노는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요거는 파나메라 사, 그리고 요거는 파나메라 터보. 뒷모습은, 이 겉모습은 어차피 옵션 넣으면 차이가 없는 건데, 이 터보만의 히든 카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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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네, 이 머, 이거 머플러 팁도 기본적으로 달라요. 이건 이제 사각 듀얼로 돼 있고, 우선 그 외에는 사실 옵션으로 다 할 수가 있어서. 근데 범퍼도 약간 이 모양이 달라요. 스포츠 범퍼하고 터보 범퍼하고 모양이 달라서 이거 한번 타, 타보면 좋은데 출력 차이 이런 것도 한번 느껴보고. 어이, 뭐 지 혼자 움직여? 이거 원래 이런 거예요?
네, 리모컨으로 지금 아이스크림.
어, 네. 아주 비싼 차로 아주 비싼 카라반을 끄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나메라 옵션 중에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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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와, 이게 어떻게 되지? 신기하네. 와, 자동이네, 자동.
지금 카라반을 설치를 하고 있는데 자동이니까 엄청 편하네요, 이거. 나 이런 거 자동이 있는지도 몰랐네. 아, 근데 여기 카라반 말고도 막 이렇게 막 이런 거는 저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데 어우, 엄청 좋네요. 왜 이런 거 안 하고 살았는지 모르겠네. 저 텐트도 너무 이쁜 것 같아. 텐트, 텐트 쳐놓은 것도. 와, 이거 너무 너무 이쁘다 진짜. 카라반 하나 사야겠어요. 여기 캠핑 사이트에 도착을 해서 지금 차도 주차를 하고 지금 카라반도 펼치고, 어, 요, 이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리뷰를 한번 하는 걸로. 지금 이제 음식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한번 카라반을 한번 구경해 볼까요? 알피나 육육삼육 케이. 어마어마하네요, 사이즈가. 이거 오늘 리뷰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저도 놀아야 돼서 리뷰 말고 그냥 구경하는 걸로. 렌즈를 좀 더 큰 걸로 지금 바꿔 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수납장이 있고, 요게 냉장고가 있네요. 냉장고. 오늘 먹을 술과 음료수. 요거는 뭐지? 아, 요건 냉동실. 여기 또 수납 공간이고, 여기에 티테이블이 있고 이쪽으로 침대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침대가 있고 저쪽으로 또 저 테이블이 있고. 근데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이거 펼쳐갖고 어떻게 또 이것도 침대로 만들고 막 하더라고요. 이거 침대 되는 거죠? 얘도 피면.
네, 다, 다 침대 돼요.
어, 요것도 침대가 되고.
여기 눕혀가지고
어, 와.
바닥에서도 먹으면 자요.
어.
바닥에 고기가 들어오니까.
<laughs> 그리고 요 안쪽으로 또 침대가 두 개 또 있어요. 이건 이거 어른도 눕겠네요. 이거 사이즈가 깊어서. 근데 어린이들용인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max 칠십 킬로그램인 거 보니까 어린애들. 여긴, 여기는 화장실, 샤워실.
와, 생각보다 다 크네. 여기 다 할 수 있겠는데요? 실내 들어보니까 엄청 크네. 와, 근데 너무 멋있어요 진짜. 와, 이거 진짜, 와, 예술, 예술. 저 애들 뛰어노는 것 봐. 이게, 아, 그, 이러니까 이 아빠들이 이거 사고 싶어 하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저는 결혼도 안 했는데 이게 갖고 싶어. 와, 이 위쪽으로도 다 채광 창이 있어서 이 실내가 밝아요. 밝아서 좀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테이블에 앉았는데, 와, 예술이다, 예술. 밖에서 열심히 고기 굽고 음식 준비 중이신데 여기서 좀 더 버티고 음식 준비가 다 되면 나가야겠어요. 오늘 먹을 음식들입니다. 좋은 것들을 많이 사오셨어.
아, 네, 키 큰 사람 이거 조심하세요.
를 쓸 수 있는 그 허가를 받을 수가 있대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넘고 해야 이제
건배.
찍, 찍으셨어요?
동영상.
동영상 찍을 때 찍을 그러면 안 되는데.
어, 그 괜히 말한 거 아니야?
<laughs> 아, 낮춰요?